짠! 예전에 사둔 저칼로리 짜장면이 있거든요. 저당 유니 짜장면. 이러니까 칼로리가 낮은 거 아닌가? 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이거를 갈아본 적이 없는데 이렇게 갈기엔 너무 위험하잖아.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어. 아씨. 아니 이렇게 하면 갈리긴 할 텐데 너무 위험해 보인다는 거지. 어, 나만 이렇게 갈기가 어려운 건가? 아, 열받아. 열받아서 그런 거겠어요. 음. 소스는 되게 달달한데 씹히는 게 하나도 없으니까 면 식감이 확실히 떨어지고 너무 씹히는 게 없어서 아쉬운? 와, 벌써 다 먹었어. 음. 곤약김. 힝힝힝힝 맛이 어떨라나. 궁금스. 와. 음. 음. 음, 맛있고. 음, 맛있다. 음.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 오늘은 자유수영하는 날인데 어, 자유수영을 안 가가지고 저는 좀 누가 강제로 운동을 시켜줘야 하지 어, 혼자서 좀 자율적으로 하는 스타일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쉬는 김에 수영템 소개해달라는 댓글이 종종 보여가지고 일단 제가 의도하진 않았는데 제가 수영 가방을 이렇게 다 민트색을 제가 샀더라고요. 여전히 이런 파스텔한 컬러감을 진짜 많이 좋아해요. 오리발 입문하기 전에는 요 가방을 많이 썼어요. 요거는 막 여행 가서도 예쁘게 들기 좋은, 제가 사실 이 가방을 한 번도 젖게 사용해 본 적이 없어가지고 정말 실용적으로 이게 막 잘 마르고 어떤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확실히 이렇게 백팩으로 매니까 수영 갈 때 그 팔걸음, 발걸음이 엄청 가벼운 느낌? 이거는 저희 수영장에서 되게 많이 보이는 흰자백이에요. 요거는 오리발 입문하면서 오리발을 이렇게 넣어가지고 가지고 다니는 그런 용도로 사용하고 있어요. 요거는 흰자백 라지. 이 흰자백이 색깔이 진짜 많거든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키링을 해가지고 막 주렁주렁 달고 다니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굉장히 자기만의 개성으로 들 수 있는 가방? 그리고 이 소재가 마지막에 수건 반납하기 전에 여기 안에 그냥 싹 닦고 딱 반납하기. 그러면 너무 이제 매일매일 깔끔하게 쓸 수 있는 가방이라 이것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약간 단점은 살짝 무겁다? 차가 없거나 아니면 대중교통으로 다니시는 분들에게는 별로 좋지 않을 것 같아요. 저의 어떤 수영템을 소개하자면 저는 보부상이 전혀 아니거든요. 진짜 소개할 만한 아이템이 없어요. 샤워장에 아주 편하게 들고 갈 수 있는 요 메쉬 가방 하나랑 여기에 이제 씻고 나서 입을 수영복, 수영모, 물안경 등을 수영복 안에 넣는 실리콘 브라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샤워장 안에 들고 가는 가방이 하나 있어요. 제가 샴푸는 이게 애프터 스윔이라 그래가지고 수영장 원, 염소로 인한 머릿결 손상 완화 막 약간 요런, 그리고 수영장 입구에다가는 요 지퍼백을 하나 둬요. 여기다가는 그날 받는 수영장 수건, 머리를 말리러 딱 나오게 되면 이렇게 두 가지 가방을 갖고 나오게 되는 거예요. 여기는 뭐가 있냐면 일단 이렇게 면봉을 넣는 케이스가 있고, 머리 말릴 때 필수품 헤어 에센스, 다 광고했던 제품들 저는 정말 꾸준히 쓰고 있어요. 요거는 아닐로 헤어 에센스고, 그리고 머리 말릴 동안 요 아비브 어성초 패드 여기에다가 올려놓으면 좋더라고요. 제가 드라이를 진짜 강하고 뜨거운 바람으로 말리는 스타일인데, 그래서 시작과 동시에 요 패드를 얼굴에다가 올려놓고 머리를 말리고 있어요. 아비브 퀵 선스틱, 요거, 요것도 제가 광고했던 제품인데 진짜 저는 광고한 거 다 너무 잘 쓰고 있거든요. 요걸로 선스틱을 슉슉슉슉 바르고 집에 옵니다. 요렇게 다 씻었다! 그러면은 저는 이 가방에 그냥 요거를 막 넣어요. 이렇게. 이렇게 막 넣어요. 막.
가방에 이렇게 막 넣은 다음에 이 물기가 뚝뚝 떨어지는 가방을 이 지퍼백에 이렇게 쏙 가방에 넣고 이렇게 해서 집에 옵니다. 근데 이거는 제가 집이 바로 앞이고 그래서 가능한 방법 같아요. 집에 오고 나면 바로 이 수영복 옷걸이에다가 물건을 꺼내가지고 걸어둡니다. 이 지퍼백도 같이 말려가지고 일주일 정도는 지퍼백을 거뜬히 쓰거든요. 그리고 다음날은 다시 이렇게 두 개인 상태로 가는 거예요. 굉장히 실용적인 방법을 추구하면서 운동을 다니고 있어요. 운동을 가는 것만으로도 너무 에너지 소모가 되기 때문에 이런 일련의 과정들을 최대한 축소시켜야지 운동을 길게 꾸준히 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수영템을 소개해달라는 내용이 있어가지고 저도 아직 수영 한 삼 개월 차밖에 안 되지만은 이렇게 수영 입문하시는 분들한테 진짜 추천해주고 싶은 수영복이 있어요. 진짜 나이키 국민템. 요게 제일 만만한 것 같아요. 이 수영복의 이름이 패스트백인가? 막 이렇게 뒤에 묶는 타이끈 같은 거는 저는 아직 입어본 적이 없는데 그거 입으시는 분들 보면은 수영 샤워 준비할 때 되게 오래 걸리더라고요. 이 엉덩이도 굉장히 기저귀 핏이거든요. 그래가지고 부담도 없고 이게 진짜 입문템인 것 같아요. 이거 색깔도 되게 다양해요. 저는 빨간색 샀지만 뭐 초록색도 있고 노란색도 있고. 그리고 제가 이 다음에 산 수영복은 요거예요. 후그. 요 자수가 예뻐서 샀고 요것도 어느 정도 몸에 잘 감기는 스타일이에요. 근데 여러분 약간 요런 거 조금 조심해야 돼요. 요런 두 줄 있죠. 아, 요 사이로 살이 이렇게 볼록 볼록 튀어나오는 거를 보면은 아, 조금, 조금 웃겨가지고 수영복 두 줄을 활용을 못하고 맨날 이렇게 한 줄인 척, 이렇게 한 줄인 척 요렇게 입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최근에 산 수영복 너무 마음에 드는 거 있어요. 아, 이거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음, 핑크 솔트라 그래가지고 너무 예쁘더라고요. 컷이 이렇게 여기가 좀 많이 파여가지고 제가 이번 주에 제모를 이제 예약을 했거든요. 그래서 제모를 하고서 이제 입으려고. 아, 너무 예쁜 거. 어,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너무 예쁠 것 같아. 요것도 샀어요. 근데 요것도 좀 걱정을 했어요. 약간 너무 혼자 꽃대고 있는 유치한 느낌이 나면 어떡하지 했는데 실제로 입어보니까 좀 블랙 컬러라 그런가? 괜찮더라고요. 물안경도 나이키가 국민템인 것 같아요. 저는 이거 되게 잘 썼는데 이게 색깔이 약간 진해색에 그냥 미러거든요. 눈도 잘 안 보이고 이 진해색이 은근 어, 여기저기 코디하기가 되게 쉬운 것 같아요. 어, 최근에는 요 노패킹인 안경을 샀어요. 요거는 약간 미러지만 눈알이 어느 정도 보이는 미러거든요. 근데 심하게 보이진 않는 것 같아요. 이 정도 되니까 물이 너무 맑고 깨끗하게 잘 보여가지고 너무 무섭기도 해요. 아직 삼 개월 차라 그런가? 너무 잘 보이거든요. 여기 아마 이게 겉에 패킹이 없으니까 그런가? 이 옆에도 그렇고 너무 잘 보여. 근데 무서울 때가 있어요. 수영장에서 내가 바닥으로 빨려 들어가는 듯한 그런 기분이 들 때가 있어요. 수제끈을 많이 쓰시던데 저는 요 핑크 고무 밴드가 너무 예뻐서 샀기 때문에 당분간 끈을 바꿀 생각은 없습니다. 근데 저는 그냥 이게 예뻐서 샀는데 몰랐는데 이게 김나영님이 이렇게 써가지고 엄청 유명한 모델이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수모도 이 나이키에서 그냥 다 맞췄거든요. 근데 이 수모는 개인적으로 별로예요. 이거 썼을 때 진짜 너무 못생겨 보이는 대표적인 수모고, 제가 지금 쓰고 있는 수모는 이렇게 두 개를 굉장히 잘 쓰고 있어요. 근데 보면 이거는 굉장히 얇고 이거는 좀 두께감이 있거든요. 그쵸? 딱 봐도. 저는 머릿결 손상되는 거 싫어가지고 실리콘 수모를 쓰는데 굉장히 졸린 수모를 사람들이 많이 좋아하는 이유가 이거 썼을 때 잘 머리에서 움직이지도 않고 뭔가 얼굴에 착 감기는 느낌. 이거는 후들후들해가지고 마음에 들고, 이게 네이비색도 있더라고요. 아마 조만간 네이비색도 사지 않을까. 그리고 제가 이렇게 너무 귀여워가지고 산 수모가 있는데 이런 거는 좀 조심해서 사야 되는 게, 실제로 그 수영장 풀에서 이거를 쓰고 있으면 약간 막 혼자 머리에 꽃 달고 있는 그런 느낌이 들 때가 있어가지고 여행지 같은 데 가서 수모가 필요하면 요거를 착용하지 않을까? 약간 이런 생각이 들고, 그리고 제 오리발은 요거를 쓰고 있어요. 요거는 아로팩의 제품이고, 이 오리발이 늘어날 것 같지만 여기 옆에가 딱 감싸주고 있기 때문에 이 발볼이 진짜 안 내려나가지고 발볼 때문에 실패하는 경우가 진짜 많아요. 소개한 아이템들 중에서 제일 입어보고 신어보고 사야 한다라는 거는 오리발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이 전체가 통고무여가지고 무거운 단점은 있는 대신에 확실히 발볼이 더 편하네요. 그리고 지금도 사고 싶은 수영복이 너무 많은데 참고 있어요. 제가 또 예쁜 아이템들을 사면 그때그때 한번 소개를 해볼게요. 그리고 요즘 크로스핏 안 하냐고 물어보시는 분들 계시는데 크로스핏은 어, 좀 쉬고 있어요. 이게 크로스핏은 운동량이 진짜 많아가지고 너무 좋은데 제가 십 년 정도는 계속 한 가지 운동을 하다 보니까 너무 크로스핏 권태기 같은 게 심하게 왔는데, 크로스핏은 이 상체가 좀 커지는 운동이거든요. 저는 근데 상체가 너무 없어가지고 어느 정도 생긴 건 마음에 드는데 여기가 막 너무 승모가 올라와 있고 남들이 보면 웃을 수 있지만 제가 어느 정도 근육이 좀 잘 생기는 몸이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지금 요즘 거울을 보면은 이 어깨가 점점 내려가고 있는 게 그냥 거울로도 보이거든요. 그래서 아, 이게 너무 만족스러워가지고 크로스핏은 좀 오래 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이 어깨 라인 예전보다는 좀 낮아지고 있어요.
짠. 제가 아르켓에 되게 좋아하는 속옷이 있는데 저는 비침이 있는 옷을 자주 입어가지고 살색을 사거든요. 근데 살색이 너무 제 입고가 안 돼가지고 일단은 블랙을 샀어요. 이게 제가 질이 너무 좋더라고요. 여러 번 세탁을 해봤는데 제가 이거 하이 웨이스트 버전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번에 좀 낮은 버전을 사봤어요. 아마 저는 재입고 되면 한 열 장 살 거거든요. 저 같은 사람 때문에 계속 금방 품절이 되지 않나? 그런 합리적 의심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 이런 비슷한 모자가 되게 많지만 또 샀네요. 아, 이거는 좀 여기 밴드가 검정색이 보여서 이건 좀 아쉽다. 밴드를 흰색이나 그런 색으로 만들어주지. 머리가 어차피 어두운 색이니까 이게 티가 안 나네요. 띠, 띠가 있는 게. 예쁘죠? 짠! 그리고 제가 산지 좀 됐는데 날씨가 너무 무더워가지고 이제는 풀 때가 되었다. 가방을 안 산지 진짜 오래된 것 같거든요? 제가 작년부터 미우미우에서 사고 싶었던 가방이 있, 있었어요. 근데 그 당시에 그걸 사기에는 좀 너무 과소비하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이거는 참았다가 일 년 뒤에 그 일 년 뒤에 가을이 오면 그때 다시 사야겠다 마음을 먹었어요. 어, 이번 여름부터 그 가방을 기다리고 있었는데 그 가방이 업그레이드가 돼서 나온 거예요. 그래서 진짜 작년에 샀으면 엄청 후회할 뻔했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짜잔. 근데 박스에 안 담아주더라고요. 요 가방입니다. 요 가방. 뭐가 달라졌냐면 여기에 스트랩을 달 수가 있어. 이 작년 가방은 요 스트랩이 없어요. 대신에 요 장식이 없으니까 굳이 따지자면 엄청 더 깔끔한 맛은 있겠지만 여기가 이렇게 싹 민자니까. 근데 저는 이 스트랩을 본 순간 가죽 자켓 같은데 이렇게 숄더로 들 생각을 하니까 와, 이 스트랩 있는 거 기다리길 천만다행이었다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스트랩이 이렇게 되게 두껍게 생겨가지고 이런 것들을 다 빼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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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너뜨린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들면 얼마나 예쁘게요. 이 가방이 블랙도 있는데 블랙도 가죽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정말 오랜만에 산 나의 가방. 그리고 미우미우에서 니트도 함께 샀어요. 미우미우에 있는 니트를 진짜 한 여덟 개는 입어본 것 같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 의외로 되게 의외였어요. 나에게 이 그레이 아가일이 제일 잘 어울리다니? 아무튼 이것도 함께 샀죠. 그리고 거지가 되었죠.
그리고, 그리고 오버듀 플레어에서 이번 가을 신상을 시딩을 보내주셨더라고요. 제가 오버듀 플레어 너무 좋아해가지고 진짜 많이 사는데, 아, 요거는 진짜 고민을 많이 했어요. 이게 블랙도 있고 브라운도 있거든요. 근데 아, 핑크를 또 임금 아니면 언제 get해보겠냐 싶어가지고 핑크로 받아본 이 자켓이에요. 이 털이 탈부착이 되더라고요. 근데 털이 있으니까 엄청 따뜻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막 한겨울 두께감은 아니기 때문에 이 털을 떼면은 가을부터 그냥 쭉 입기 좋은 그런 아이템이에요. 부착하면은 어, 겨울까지 쭉 이어서 입을 수 있는 그런 아이템. 그리고 이거는 나중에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 제가 오버듀 플레어에서 산 코트들은 진짜 다 잘 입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제가 코트를 좀 잘 입고 있다 했더니 코트를 보내주셨는데 코트 색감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딱 진짜 너무 너무 예쁘죠? 색감 미쳤다 진짜. 이번에 대체로 보면은 이렇게 어깨가 완전 딱딱딱딱 잡혀있는 그런 오버사이즈의 제품들이 꽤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와, 코트는, 코트는 여러분 진짜 미쳤어요. 아, 오버듀는 제가 코트 가지고 있는 거 진짜 많은데 정말 다 마음에 들어 하고 있거든요. 이번 코트도 미쳤다. 아, 아빠 가방, 아빠 핏. 그리고 이 청자켓까지. 청자켓도 보면은 이 어깨가 이렇게 딱 잡혀 있거든요. 오버듀 플레어 맨투맨은 제가 정말 잘 입고 있는데 이번에 이렇게 기모 버전으로 나왔어요. 오버듀 플레어 맨투맨이 핏이 진짜 예쁩니다. 선도 들어가 있어가지고 빈티지한 느낌도 살렸고 이게 기모 원단이다 보니까 왜 기모는 색감이 약간 더 부드럽게 나오는 거 아시죠? 톰톰한 색감? 약간 그런 느낌.
아우, 좋다. 맛있다. 운동하고 와서 너무 맛있어. 운동 안 했지?
나는 약간 죄책감이 느껴지긴 해. 그래도 화청을 삼십 분 동안, 사십 분 동안 빡세게 했으니까.
한 십 분 했어.
십 분은 아니다. 이십 분 정도 했지. 평소에 퀄이 다르잖아요. 바다가 있으면은 눈에 보이는 것만 하고 끝내는 스타일인데.
아, 요즘은 <clears throat> 맥주 한 캔만 먹어도 좀 어지러워. 술이 약해졌나? 원래도 약하지만.
얼굴 빨개지잖아 금방. 안 먹는 척하느라 문제지. 나처럼 딱 적당히 먹고 칠 때, 안 칠 때 빠져야지. 너도 많이 안 먹었잖아 바다가.
이게 좀 센가?
그 배고파서 빈속에 먹어서 그렇지 뭐.
아, 빈속에 먹어서 그런가 보다.
스마트폰을 자주 사용하는 자가 인생을 제일 낭비하는 자. 너 열심히 하잖아. 눈을 감고 삐까삐까 피카츄를 오타 없이 친다면
저는 오타가 많은 편.
어? 어.
심지어 술 먹고 쳤는데도
응. 어떡해. 나 술 먹고 쳤는데도 삐까삐까추 정확히 쳤어.
나한테는 오타 개보내면서. 와.